많이 보란했습니다. 정말 우리 기장군 민들께 사과의 인사, 먼저 큰절로 인사부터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욱더잘 하겠습니다. 정동 어 국회의원. 우리 기장군의 정동만 국회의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예. 네, 정동만 국회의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이님, 예, 예. 올해 그 나라 어려우니까 구현들, 군연들, 해외여행, 연수행 올해만 좀못 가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꼴통 예, 알비라고 합니다, 부산에. 예. 아, 예, 예, 예. 예, 예, 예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정동만 기장군 예, 국회의원님이십니다. 예, 예. 화이팅! 예, 예. 예 예 정동마 정동마 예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올해 너무 어렵습니다 예, 우리 감사합니다. 한번 이렇게 조언을 좀 주셔가지고 예, 예. 올해만큼은 예. 해외 연수 여행 좀안 가는 방향으로 예. 국내로 돌아가지고 예. 내수도 좀 활성화하고 타지역과 또 교류도 좀 하고 한번 전향적인 차원에서 꼭 시민으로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, 예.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. 예.